어, 매입 임대주택, 기존주택 매입 임대 사업과 관련해서 저희가 현물 출자라는 거에 좀 더 많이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에이치의 현재 상황도 현물 출자의 뭐 근거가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임대주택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자본에 대한 어떤 이해가 좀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희 경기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많은 임대주택들, 공공임대주택들이 한 일억 육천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그중에 한 육천만 원은 어, 음, 보조금으로 하고요. 한 일억은 부채가 발생합니다. 즉 임대주택 사업은 보조금과 부채로 그 만들어진 사업이기 때문에 할수록 많이 하면 할수록 사실은 그 사업 주체한테는 어려움이 있는, 경기도와 지에이치에이는 오히려 그 회계상으로는 어려움이 있는 사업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또한 이 기존 매입 임대주택은 또 다른 그 엘에이치랑 에스에이치랑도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엘에이치에서 진행하는 사업 중에 어, 국비는 어, 그 출자금이 아니라 보조금이 아니라 출자금으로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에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 매입 임대주택을 그 운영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감가상각비를 별도의 재정으로 이제 투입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저는 지금 현재 경기도에서 지에이치에 지금 지원하고 있는 이 지원금, 이 보조금이 이 출자금으로 전환하는 거는 저는 사실 좀, 좀 더 이 논리를 통해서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위원회와 또 도민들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이 출자의 그 이유가, 근거가 지에이치의 자본 또 출자에 대한 사항이 아니라 이 임대주택의 자본 구조에 대한 좀 설명도 좀 해주시면 좀 더 설득력과 이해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방금 임창휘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평균 일억 육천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임대주택 하나 지을 때마다 일억 원이 부채로 발생하는 상황이 되거든요. 우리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주거복지를 위해서 임대주택을 많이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다 함께 노력하고 있는데 그러한 그 한 호당 일억씩 발생되는 부채를 감당하고 또 그걸 감당해내면서 임대주택을 계속 제공하기 위해서는 어, 자금력을 제공해주지 않고서는 그것을 어렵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가능하면 출자, 출자 규모를 확대하는 노력이 저희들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택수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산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보강하여 말씀드리면 그 출자금이 전환된 후에 임대주택, 그 매입 임대주택이 진행되는 사항들은 주 일 회 정례회를 하고 있고 실적 점검을 매달 하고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